자두나무를 기르시는 분들 중에 저한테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자두꽃이 굉장히 많이 폈는데 자두를 전혀 수확하지 못했다고 하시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자두나무가 꽃이 핀 다음에 정확하게 열흘 후, 그러니까 자두나무 꽃이 한 70% 정도 지게 되면은 반드시 세균성 약제와 또 살충제를 섞어서 한번 방제를 해 줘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은 이 벌레 때문에 그 자두의 수확이 어렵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이 4월 6일인데요. 작년에 제가 영농일지를 써놓은 것을 보니까 작년도에는 4월 10일 정도에 꽃이 핀 걸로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보다 한 일주일 정도가 일찍 꽃이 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4월 6일이니까 4월 16일 정도에 한번 농약 방제를 반드시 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방제 효과가 있어서 많은 수확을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자두농장에는 자두나무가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세 가지 품종 중에 가장 먼저 수확을 하게 되는 대석자두인데요. 요것은 6월 말에 수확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꽃은 신기하게도 똑같이 핍니다. 꽃 피는 시기는 똑같은데 수확 시기는 대석자두가 가장 빠른 6월 말이 되겠습니다. 이 대석자두는 굉장히 많이 달립니다. 이 꽃도 엄청나게 많이 폈죠. 이게 이제 다 열매가 여는 건 아니지만은 이 다른 품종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열리기 때문에 이 열매 속기, 그러니까 적과 작업이 굉장히 힘듭니다. 적과 작업을 이제 5월 중순경에 하게 되는데 굉장히 적과 작업하기가 힘든 품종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많이 폈죠. 꽃이 벚꽃하고 비슷합니다. 벚꽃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이게 다른 품종에 비해서는 굉장히 적과 작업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로 이 품종은 후무사라는 품종인데요. 대석자두에 비해서 꽃은 좀 적게 핍니다. 그런데 이 열매는 굉장히 크죠. 크고 맛도 좋은 게 특징인데요. 요것은 보시다시피 대석자두에 비해서 꽃은 그렇게 많이 피질 않습니다. 그런데 요것은 이제 7월 중순경에 수확을 하게 됩니다. 중생종이죠. 중생종. 그래도 이것도 엄청나게 열리기 때문에 적과 작업이 굉장히 힘듭니다. 적과 작업은 이제 5월 중순경에 또 똑같이 해주게 되는데요. 꽃이 굉장히 하얀 것이 벚꽃보다도 이렇게 흰색이 많죠. 벚꽃은 약간 붉은색이 도는데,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벚꽃이 핀 거하고 비슷합니다. 굉장히 장관입니다. 아주. 세 번째로 이 품종은 추희, 가을 추자 추희라는 자두인데요. 이것도 대석자두와 같이 꽃이 굉장히 많이 핍니다. 이 특징이 보세요. 이 아주 이 덩어리로 이렇게 꽃이 펴서 열매가 굉장히 많이 엽니다. 이 다른 품종에 비해서 열매가 굉장히 많이 열려서 이것도 적과 작업 하는데 굉장히 힘이 드는 그런 품종입니다. 엄청나게 꽃이 폈죠.
세 가지 품종이 비교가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신기한 것은 이렇게 꽃이 피는 시기가 똑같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아직 꽃이 덜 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를 잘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두꽃이 만개 후 10일, 그리고 70% 정도가 진 상태에서 이렇게 농약 살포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 그 시기를 어떻게 하느냐 하면 한 열흘 정도 지나면 이 꽃이 노랗게 변합니다. 그래서 한 70% 정도가 노랗게 변하면은 그때 농약을 치시면 되겠습니다. 이 추위는 9월 한 5일에서 10일경 되면은 수확을 하는데요. 이것이 제일 관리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관리 기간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요. 꽃 피는 시기는 똑같고 열매가 열어서 수확하는 그 시기가 굉장히 늦기 때문에 농약도 많이 쳐줘야 되고 또 다른 품종에 비해서 장기간 관리를 요하기 때문에 이 품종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 대신에 자두의 그 맛과 또 가격은 다른 품종에 비해서 좀 높습니다. 그런데 제가 해보니까요, 이 추위가 굉장히 제대로 수확한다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방제를 잘 해 주셔야 됩니다. 이 꽃이 만개했을 때 이 농장 밑에 이렇게 돌아다니면은 굉장히 아주 좋습니다. 벚꽃길을 걷는 거하고 같은 그런 기분을 느낄 수가 있죠.
요것은 복숭아 나무인데요. 복숭아 나무도 지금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복숭아 나무 꽃이 아주 예쁘죠. 화면에 우측이 추위자두입니다. 그리고 좌측이 후무사 자두가 되겠습니다. 혹시 이 가깝게 사시는 분들은 한번 방문하셔서 이 과수원 밑에서 도시락이라도 드시면서 이렇게 한번 놀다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문하시는 것은 적극 환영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자두가 자라서 생산되는 과정까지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